아우, 위험하다. 저 위에 가. 아이, 그냥 쳐다봐, 쳐다봐. 쳐다보고 웃겨.
승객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
나, 나도, 나도 별로 좋아해.
대한민국 백 대 명산 중의 하나인 대둔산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.
근데도 저기 이런 데 봐봐. 단풍이랑.
대둔산은 해발 팔백칠십팔 미터로 기암괴석과 소나무 등 수목이 어우러진 자태가 빼어나 호남의 금강산이라 부르기도 합니다.
어디가 저 쳐다봐. 어떻게 여기로 와보게. 올라가 봐.
여러분의 안전을 위해 케이블카 안에서는 발을 구르거나 이동하지 마시기 바랍니다.
음, 어,
또한 서 계신 분들은 머리 위나 바로 옆에 있는 손잡이를 잡아주시기 바랍니다.
이거 봐, 밑에가.
대둔산의 우리말 옛 이름은 한둠산으로 큰 두메의 산을 뜻합니다. 한자 이름으로는 크다는 뜻의 큰 대자와 우뚝 선 바위들이 마치 새싹처럼 돋아있다 해서 나무 새싹 둔자를 붙여 대둔산이 되었습니다.
아우, 얘랑 봐, 저기.
케이블카 왼쪽 창밖으로는 대둔산 정상 마천대에서 내려온 금강계곡이 길게 이어져 있습니다.
어,
금강계곡 윗부분에는 천구백칠십오 년 삼월에 국내 최초로 임금바위와 입석대를 가로질러 만들어진 출렁다리가 있습니다.
아.
금강구름다리라고 불렀던 첫 번째 출렁다리는 워낙 출렁거림이 심해서 당시 대둔산을 찾았던 많은 분들이 나이 들어 버킷리스트에 올린 후 다시 찾아와서 젊었을 때 겪었던 아찔하면서도 즐거웠던 추억들을 얘기하곤 합니다.
그리고 여 밑에가 이게 물줄이 돼 있으면 무서울 텐데 없는가. 하나, 하나 내려오잖아, 저기. 저기 봐. 이쪽을 봐야 돼.
이어 십 년 후인 천구백팔십오 년 두 번째 출렁다리가 다시 들어섰고 삼십육 년 만인 이천이십일 년 팔월에 현재의 세 번째 출렁다리가 세워졌습니다. 완주 대둔산 구름다리로 이름을 바꾼 세 번째 출렁다리는 최신 공법으로 만들어져 안전할 뿐 아니라 출렁거림도 적당해 여러분에게 즐거움을 선사할 것입니다.
저 출렁다리를 우리는 옛날에 걸어갔다니까, 저기. 여기 칠십 년대. 다들 가잖아. 예.
창밖 왼쪽 열한 시 방향으로 보이는 바위는 바라만 보고 있어도 아이의 마음으로 돌아가게 해준다는 이름 그대로 동심바위입니다.
우와, 좋다.
보는 각도에 따라 생김새가 다른 동심바위는 한반도 생성 연대를 감안한다면 무려 삼십억 년 이상을 저렇게 버텨온 것입니다. 동심바위 왼쪽 너머 아홉 시 방향을 보시면 큰 봉우리 두 개를 보실 수 있는데 바로 형제봉입니다. 형제봉 뒤편에는 천팔백구십사 년 십일월 중순부터 칠십여일 동안을 항쟁한 동학혁명농민군의 최후 항쟁지가 국내에서 유일하게 남아 있습니다.
창밖 오른쪽 두 시 방향에 우뚝 서 있는 바위는 장군 바위로 조선시대 임진왜란 당시 승리를 거둔 장군의 전설이 어려있는 곳입니다. 여러분께서는 잠시 후 케이블카에서 내리시게 됩니다. 케이블카에서 내리신 후 대한민국 최초의 출렁다리인 완주 대둔산 구름다리까지는 왕복 이십 분, 이어서 깎아지른 절벽을 타고 올라가는 백이십칠 계단의 삼선 계단까지는 왕복 사십 분, 그리고 대둔산 정상 마천대까지는 왕복 한 시간 삼십 분 정도면 다녀오실 수 있습니다. 그러면 즐겁고 안전한 산행을 하신 후 다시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잠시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. 케이블카는 잠시 후 상부정류장에 도착합니다. 내리신 후 바닥의 노란색 화살표를 따라 계단으로 올라가시면 됩니다. 케이블카 배치 시각은 매 시마다 이십 분, 사십 분
이거 봐, 얼마나 멋있냐, 저기서 좀 봐.
아이, 가만 있어.
정각으로 이십 분 간격으로 있습니다. 손님이 많으실 때는 육 분 간격으로 수시로 운행됩니다. 오늘 상부정류장에서 내려가는 마지막 케이블카는 오후 여섯 시에 있습니다.
귀가 멍하고 입을 벌렸다.
산행에 참고하여 주시길 바랍니다.
이렇게 뱀이 좀 저런 귀가 멍.
감사합니다.